찾아간 곳은 농장에서 차로 15분 거리에 있는 카페입니다. 누굴 만날 모양인데요.
아이, 고맙고 죄송합니다. 드세요. 식사도 안 하셨는데.
감사합니다.
드세요.
귀농 8년 차에 본격적인 수확 5년 차. 올해를 기점으로 좀 더 적극적인 판매를 시도하기 위해 시식회까지 준비한 건데요. 처형의 도움으로 깐깐한 주부들로 시식단을 모았습니다.
저희 블루베리 한번 드셔보세요. 예.
맛있겠다. 맛있겠다. 그냥 하나씩 먹는 게 아니고 여러 개씩.
그래서
맛있겠다.
여기다 같이 빵하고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요?
오, 맛있겠다. 예쁘다. 여기다 올려서 여기다 하나
아주 고루고루
먹을게요.
올리면 예쁘겠네.
고루고루 넣어서 드셔보세요.
맛있겠다.
예.
한 주먹씩 드세요.
생과뿐 아니라 디저트에 곁들인 맛까지 평가를 할 건데요. 이런 과정을 여러 번 거쳐 인근의 카페에도 블루베리 납품을 시도해볼 생각입니다.
저는 친환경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이 장.
여기다 블루베리 하나 이렇게 섞어서 먹으면 상큼해요.
상큼하고. 빵하고도 어울리고 요거트하고도 어울리고 팥빙수하고도
다 어울려요.
예, 예.
어울리고 어디다 먹어도 맛있어요.
팥빙수에도 어울려.
사장님 좋은 농사 하시네. 지금 달콤하고 새콤하고 같이 조화가 되니까 맛이 훨씬 좋은 거예요.
근데 이 빵 제가 집에
그 사이 카페에서는 특별한 음료가 만들어지는 중인데요. 냉동이 아닌 이번에 수확한 생과로 블루베리 음료를 제조. 냉동과 생과의 맛까지 비교해볼 계획입니다. 와, 참 색깔이 예쁘네요.
이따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해주세요. 아, 예술입니다, 사장님. 예.
오, 예쁘다.
이거는 저희 기존에 냉동 블루베리로 만든 스무디고요.
네. 냉동. 네.
얘는 이제 가져다 주신 생과로 만들어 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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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얘는 이제 블루베리 우유고요.
네네네.
<laughs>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쁘다.
네, 예술이네.
색상이 너무 예쁘다. 얘는 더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이거는 냉동, 이거는 생과.
넘치겠다, 넘쳐.
과연 시식단의 반응은 어떨까요?
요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야.
비교를 해볼게.
빨대를 더 달라고 해야 되겠구나.
물로 한번 씻었어야 돼.
빨대를. 응.
아니야, 틀려? 확실히 달라?
바로 딴 블루베리로 만든 스무디는 자연미, 그리고 요 냉동으로 만든, 냉동 블루베리로 만든 이 스무디는 약간 성형한 듯한 인조미가 있네요.
맞아요.
저는 자연미 좋습니다.
예. 또 탁월하신 비평입니다.
<laughs> 네.
예.
아주 표현력이 좋아요.
비가 와서 블루베리 수확은 못했지만 그보다 더 좋은 수확을 한 오늘입니다.